이게 뭐지? 누구 거니? 경찰에게 검은 배낭을 가져다 준 바둑이 가방 속에 든 충격적인 물건으로 모두들 깜짝 놀라는데.
저 개 때문에 우리 계획은 다 틀어졌다고. 저 개랑 경찰 잡아.
분노에 찬 남자의 외침이 새벽 골목에 메아리쳤습니다. 현수는 가슴이 터질 듯 뛰며 어둠 속을 달렸어요.
저것들이 어떻게 우리 계획을 알았지?
뒤에서 들려오는 저주 섞인 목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현수는 조사하러 갔던 어느 주택가에서 개와 함께 쫓기고 있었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뒤돌아본 현수의 눈에 오토바이 헤드라이트가 번쩍였습니다. 그런데 바둑이가 갑자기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현수는 의심할 틈도 없이 개를 따라갔습니다. 하지만 며칠 전만 해도 현수는 이 개를 전혀 몰랐어요. 모든 것은 그 운명적인 밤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현수, 너는 언제부터 제대로 사건을 해결할 거야? 마지막 기회야. 이 기회까지 놓치면 넌 교통과로 좌천될 줄 알아.
장과장의 차가운 시선을 받으며 현수는 고개를 숙였어요. 또 다른 수사가 무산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절망감에 젖은 채 거리를 걸었습니다. 가로등 불빛이 외롭게 비추는 골목길에서였어요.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난 개 한 마리가 현수 앞에 무언가를 떨어뜨렸습니다.
뭔가 이상해.
가방 안에서 발견한 물건들은 현수가 지금까지 찾던 모든 답의 열쇠였어요. 하지만 이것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날부터 바둑이는 현수만 따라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현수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자신이 믿었던 사람들 중에 적이 숨어 있다는 것을요.
누가 우리를 감시하고 있어.
사무실에서 들려오는 수상한 전화 통화, 자꾸만 새어나가는 수사 정보들.
바둑아, 너만이 진짜야.
현수는 이제 바둑이만 믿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범죄 조직들은 이미 그들의 수사 계획을 알고 있었습니다. 50억 원 규모의 거대한 범죄 조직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현수 주변에 누가 진짜 적이고 누가 진짜 동료일까요? 한 무능한 형사와 떠돌이 개의 운명적 만남이 불러온 놀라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풀영상은 아래 제목 눌러 확인하세요.